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어, 소음순수술 병원을 선택하실 때 참고가 될 만한 사항, 그래서 좀 어, 의학적인 내용보다는 좀 가벼운 내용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수술 병원을 선택하실 때 어, 처음으로 일단 고려를 하셔야 될 점이 어, 첫 번째로는 어, 소음순수술 이외에 다른 다양한 시술을 같이 병행하는가, 다른 진료 항목을 어, 상당히 많이 병행하는가 여부를 어, 일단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을 한다는 병원 중에서 피부 시술을 같이 병행을 한다든지, 어, 또는 뭐 자궁근종이나 다른 일단 어, 여러 가지 진료, 뭐 굉장히 다양한 항목들을 같이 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항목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일단 어, 전문성이 좀 떨어진다고 어, 보셔야 할 겁니다. 어, 식당 같은 경우에도 어, 그 맛집, 아주 유명한 아주 맛이 좋은 맛집 같은 경우에는 어, 한두 가지 어, 메뉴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점들을 생각해 보시면은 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의사가 어느 한 가지 항목에만 집중을 하더라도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런데 어, 여러 가지를 굉장히 많이 백화점식으로 병행을 한다는 것은 어, 어느 것 한 가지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소음순 수술의 경우에는 특히 어, 수술 의사의 술기에 따라서 결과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전문성을 가진 어, 소음순 수술에만 어, 상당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어, 그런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후회가 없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수술을, 어, 소음순 수술을 하는 병원들 중에서 어, 간혹 이십사 시간 수술이 가능하다, 언제든지 수술이 가능하다, 어, 예약도 언제든지 가능하고, 어, 수술도 당일, 어, 상, 어, 언제든지 상담 받으시고 바로 시-, 수술이 가능하다, 어, 예약도 필요 없다, 뭐 이런 정도의, 어, 광고를 하는 병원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 저라면은 이런 병원에서, 어, 절대 수술 받지 않을 겁니다. 어, 이십사 시간 수술이 가능하다, 이것은 사실, 어, 그 전문성을 갖춘 병원이라면은 상당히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학병원급의 병원들도 매우 응급한 수술이 아니라면은 이십사 시간 뭐 야간의 수술 이렇게까지 하지 않습니다. 야간에는 항상, 어, 인력과 장비가 항상 부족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의사도 일정 기간 휴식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휴식이 충분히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피곤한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어, 수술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실수가 있을 수가 있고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직원들도 그 야간까지 과로를 해서, 어, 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 어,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설과 장비도, 어, 저는 항상 그 쉬는 시간에도 계속해서 시설과 장비가 어, 제대로 잘 가동이 되고 있는가 항상 직접 점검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점들이 충분히 음, 확인이 되고, 그리고 충분한 휴식과 어, 준비가 갖추어지려면은 이십사 시간 수술 또는 언제든지 뭐 수술이 가능, 언제든지 수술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실제로 어, 수술 자체가 많지 않다는 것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수술을 잘 하지 않는 병원에서 어, 수술을 받고 싶으십니까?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수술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술이 가능하다 이런 것은 불가능하고요. 항상 미리 예약을 하셔야 하고, 어, 그리고 어, 수술은 항상 일과 시간 중에 정해진 시간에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 매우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이렇게 어, 너무 무리한 일정으로 수술을 하는 병원들을 어, 피해, 피하시는 것이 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어, 방법이겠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수술 광고를 하는 병원들 중에서 최고, 최상 또는 완벽한 또는 어, 부작용이 없는 어, 이런 문구로 광고를 하는 병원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런 병원들 어, 피하셔야 합니다. 어, 의료법, 그 의료 광고를 하는 법률에도 어, 실제로 어, 이러한 광고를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없는 또는 완벽한 이런 문구는 어, 실제로 의료 영역에서는 그 사용할 수가 없고요. 의료에서는 완벽하다든가 부작용이 없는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있을 수 있는 부작용이나 그리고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점, 어, 이러한 점들을 충분히 어, 설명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처가 충분히 가능한 병원인지 어, 그러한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어, 이러한 문구로 허위 과장 광고를 하는 병원들은 일단 어, 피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인테리어 등을 너무 화려하게 해놓는 병원들 어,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어, 의료 영역에서는 그렇게 화려한 인테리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 의료 영역에서는 어, 위생의 관계, 위생에 어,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인테리어, 그리고 어, 시설과 장비 필요한 부분들에 어, 매우 적절하게 어, 충분한 시설과 장비가 투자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어, 인테리어 등의 보이는 부분에만 너무 많은 어, 투자를 하고 어, 정작 필요한 장비 시설에는 어, 투자가 되어 있지 않은 병원들은 좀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인테리어가 너무 화려한 병원들은 음, 그에 따르는 비용을 또 환자분에게 수술 비용이나 이런 것으로 어, 증가시키지 않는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병원들이 주로 어, 수술 비용만 터무니없이 비싼 경우가 많고요. 어, 실제로 그 환자에 대한 안전이나 또는 그 정작 중요한 시설에는 투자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인테리어가 화려한 병원, 어, 그러한 병원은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이상 그 제가 나, 음, 생각할 수 있는 그 네 가지 어, 어, 소비자들이 충분히 고려하실 수 있는 부분에서 어, 그 소음순수술 병원을 선택하실 때 어, 주로 참고가 되어야 될 점 네 가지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어, 이 점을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어, 소음순수술 병원을 선택하시는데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